근데 이 노래 포인트가 바로 삼바 삼바예요. 그래서 제가 우선 시범 잠깐 보일 때는 한번 따라해 봐 주시겠습니까?
아, 시범 보여주시는 거예요?
네.
오.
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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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세요.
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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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을 추는 그때.
우는 거예요? 뭐야? 방금 좀 우는 거 아니에요?
네.
울던데요?
근데 그리고 김동현 씨가 보기도 굉장히 귀엽네요.
네.
정말 저도 마음은 점수를 많이 드리고 싶은데 불합격입니다.
진짜? 아, 어떻게 그런 거예요? 아.
장점을 한번 생각해 보시죠.
아, 그렉 씨 어떻게 보셨나요?
좀 불합격입니다. 죄송합니다.
무슨 심사평 없이 그냥 불합격이신데 저. 그냥 그냥 나쁜 사람이네.
어, 장점이 너무 많죠, 우리 김동현 씨. 그 오늘 무대에서 사실은 그 김동현 씨의 모든 걸 다 보여주지 못해서 조금 안타깝긴 한데 저는 왠지 저랑 동현 씨하고 잘 맞을 것 같아요. 어, 잘 맞을 것 같지만 불합격 드리겠습니다.
예.
아, 그, 아 근데 진짜 어, 예. 변명을 한번 하자면은 어, 이게 저 오디션인데 이 뒤에 이렇게 분이 계신지를 얘기를 안 해주셔가지고
아, 변명이요.
아, 백댄서 분이 오신지 몰랐구나.
너무 당황을 했습니다. 네, 몰랐어요. 외국분들 오셔가지고 그것 때문에 좀 가사를 박자를 몇 번 놓쳤습니다.
자, 열심히 해주셨지만은 아쉽지만 김동현 씨는 탈락입니다.
야, 진짜 불합격이야.
트로트계의 파이터를 꿈꿨던 동현 씨.
네네. 불합격입니다.
불합격 드리겠습니다.
불합격입니다. 탈락입니다. 아, 예. 아.
아쉽게도 탈락의 고배를 마시게 됐는데. 어? 합격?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
합격!
아쉽지만 김동현 씨는 탈락입니다.
야, 진짜 불합격이야.
저는 생각이 좀 달라요.
어? 네네.
슈퍼 슈퍼
잠깐만요.
슈퍼 배터리 패스 배터리 패스 슈퍼 배터리 배터리 패스 배터리 패스다.
일단 김동현 씨가 물론 부족한 점은 좀 있겠지만 저는 김동현 씨한테 스타성을 봤거든요. 딱 제가 봤을 때 어르신들이 좋아할 그런 상이세요.
설마.
혹시 해병대 나오셨나요?
어, 해병대 나왔습니다.
어.
필승!
누가 누구한테 필승을?
어쨌든 또 제가 또 존경하는 남진 선배님의 기운이 좀 똑같이 좀 느껴지는 것 같더라고요. 선배님도 이제 해병대 출신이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딱 봤을 때 제이의 남진이 될 상이다.
맞습니다.
네. 혹시 짧고 굵게 저 푸른 초원 위에 한번 불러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당연히 가능합니다.
맞습니다. 이렇게
경상도 사투리 써서.
저, 저, 저 푸른, 저 푸른 초원 위에.
조원이라 그러잖아, 조원.
와우. 아니 이것만 들으면 하늘을 보면 열을 할 수가 있어요.
초원 위에.
어우, 더 이상 하실 필요 없어요. 저는 슈퍼패스 사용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슈퍼 패스가 처음 나왔네요. 네.